안녕하세요, 진공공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이게 헬리오시티입니다. 헬리오시티가 과연 전세가 주기 좋으냐 월세가 주기 좋으냐 거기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헬리오시티 먼저 주변을 봅시다. 헬리오시티 뒤에는 가락시장입니다. 가락시장. 그리고 이쪽에는 수서 SRT 등 수서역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쭉 별로 한 1km 정도 뜨는 롯데월드 타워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잠실 엘리트, 잠실 주거지역 제일 좋은 주거지역이죠. 그리고 저쪽 한 3km 정도 뜨는데 뭐 무역센터가 있습니다. 삼성역. 자, 이거는 무슨 이야기냐면 여기 헬리오시티는 간단히 말하면 중산층들이 들어와서 사는 주거지역으로 최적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월세 시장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여기에 예를 들어서 월세를 오늘 아침에 어떤 집주인분이 33평 기준으로 1억에 400을 받을 수 있냐고 저한테 물어봐서 제가 딱 잘라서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1억에 400 들어오려면은 최소한 글로벌 기업의 주재원들이거나 뭐 삼성 의료원의 뭐 닥터 정도, 전문의 정도 되면 되겠죠. 그렇지 않고는 좀 어렵습니다. 이 주변에 그렇게 병원에서 하면 병원 바로 옆에 있는 거는 좀 비싸서 들어가면 돼요. 왜냐하면 급하게 병원에서 콜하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는 이 주변에는 그런 막강한 월세를, 많은 월세를 쓸 수 있는 그런 좋은 화이트 칼라들이 지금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내가 볼 때는 전세 시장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집주인분들께서 제가 볼 때는 전세를 주신 쪽 유리합니다. 괜히 월세 기다리다가 몇 개월씩 그냥 날아가면, 특히 반전세 우리들 주부들, 한국 주부들이 반전세 잘 못 받아들입니다. 반전세 기다리다 그냥 몇 개월 날아가시다 할 수 없이 울먹이 좋으니까 전세를 주시면 결국에 엄청난 손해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헬리오시티는 전세에 최적화되어 있는 시장입니다.